문을, 현관문을 열고 보면은 첫 번째 보이는 것이 만세선인장이네요. 염자가 이렇게 튼실하게 자라고 있고 비아오. 그리고 내려다 보이는 계단의 풍경은 이렇습니다. 그냥 보이는 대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난타나가 아주 크게 월동을 해서 다시 꽃도 피고 잎이 다 떨어졌었거든요. 여름에 왕인 것 같아요, 난타나는. 여기는 이면도로 바로 옆이라 차 소리가 나니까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큰 선인장도 보이고요. 아, 이렇게 꽃도 폈네요. 일산 호수공원 하원에서 이렇게 사왔는데 잘 자라고 있는 다육이. 남천, 율마, 로즈마리. 신발이 좀 귀엽죠? 짜잔! 어, 아버님이 키우시던 소나무 분재가 많이 커버렸어요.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저희가 신경을 많이 못 써서 그런가 봐요. 클로톤. 햇볕을 받으면 아주 색깔이 빨개지고요. 실내에서는 초록빛이 좀 강하게 보이는 거고요. 덴마크 무궁화도 꽃이 한번 싹 피고 지었는데 다시 또 핀 싱싱한 꽃입니다. 난타나, 율마. 이 꽃은 이렇게 만데빌라라는 꽃인데 이렇게 넝쿨을 이렇게 만들어서 외목대처럼 보이지만 외목대는 아니고요. 이렇게 여러 줄기를 이렇게 돌돌돌돌 마감을 해가지고 우산, 우산대, 우산뼈 있죠. 이 우산뼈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돌돌 만든 겁니다. 제가 만든 게 아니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걸 사온 거죠. 또 어느 손님이 사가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 또 란타나가 아주 큰 게 또 있어요. 외목대로 아주 아주 커요. 제 키보다 큰 것 같아요. 단풍나무, 자, 제라늄도 보이고요. 남천이 여기 있고요. 선인장도 잘 있습니다. 편집 없이 찍으려면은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겠어요. 오랜만에 지금 영상 담아봅니다. 이게 포도나무인데요. 아, 포도나무가 아니라 딸기, 딸기, 딸기나무인데 딸기 몇 개씩 따먹었어요. 홍콩 야자. 얘네들도 사랑을 나누고 있네요. 위에서 외롭게 뭔가 응시하고 있는 단풍이 끝에만 이렇게 빨개요. 이쁘죠? 자, 또 하나 보여드릴 좀 특이한 것은요. 이게 이렇게 오면은 물, 물 무궁화? 자, 이렇게 꽃이 지금 이렇게, 우와, 우와, 와, 지금 봤어요. 우와, 제 얼굴만 해요. <laughs> 좀 강조해서. 하얀 꽃이 이렇게 피는군요. 처음 사와서 이렇게 보는, 어, 개화된 꽃입니다. 아, 이렇게 생겼구나. 그래서 물무궁화라고 하는구나, 이게. 이야, 진짜 크네요. 오늘은 밖에 좀 내놓아서 손님들한테 좀 자랑 좀 해야 되겠어요. 저도 이거 처음 보는 거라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꽃집, 음, 운영 한 육 개월 차 돼가고 있어요. 모르는 게 더 많아요. 꽃기린, 스노우 사파이어, 이거 제가 한 이 년 키운 거. 글로리아, 글로리아 수경. 수경이라는 것은 이렇게 물 속에서 잘 자라라고 키우는 종류를 수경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선인장, 만세 선인장, 오스트리아 핑크, 페어리스타, 호야, 리사호야 있고요. 개운죽, 연화죽 있고요. 임파첸스가 참 꽃이 오래가죠. 제라늄, 또 오래가는 꽃, 피고 지고 하는 꽃 중에 임파첸스, 제라늄.
여러 가지 색을 이루고 있고요. 자, 이렇게 찔레꽃도 한번 피고 다 졌는데 다시 또 이렇게 꽃이 피어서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 그 뒤에는 난타나. 여기는 꽃기린. 서로 미모 대결을 하고 있네요. 여기는 장미 허브가 이렇게 외목대로 자라고 있고요. 저 위에는 호야, 호야가 있습니다. 크로톤이 있고요. 채송화, 라임수국, 우와, 그죠? 라임수국은 이렇게 노지 월동되면서 또 잘 관리하면 매년 볼 수 있는 그런 꽃입니다. 불두화하고도 비슷하게 생겼죠. 불두화라고. 자, 스펜데스, 벌레잡이 통풀. 요 안으로 이제 벌레가 들어가서 못 나와서 사망에 이르는 벌레잡이입니다. 자, 얘는 삼총사. 만데빌라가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얘를 가리고 있어서 하나 빼보겠습니다. 자, 귀엽게 모닝. 음, 벤자민, 무니 벤자민. 야자. 저쪽 좀 당겨 볼게요. 플록스가 이제 이렇게 피고 좀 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감나무가 감이 많이 열렸어요. 보이세요? 우리 집 대표적인 대봉 홍시 감나무. 자, 이쪽에 보면요, 블루버드, 여기 반가운 얼굴 보이죠? 울프, 겨울왕국에. 자, 그 다음에 튤립. 생화일까요? 좋아일까요? 좋아합니다. 자, 우리 집에서 굉장히 히트쳤던 은행목, 사랑목, 여러 가지 이름을 갖고 있지만 저는 은행목이라고 칭합니다. 이 외, 외대, 외목 은행목이 우리 집의 히트 상품이었어요. 아주 많이 팔았습니다. 녹보수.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와인통인데, 와인 케이스인데 조그만 골프 가방으로 되어 있는 와인은 맛있게 먹고 한 오 년 전에 갖고 있던 건데, 이렇게 응용해 가지고 꽃, 오래가는 꽃을 이렇게 꼽아서 디피해 놨죠.
홍지리 수경도 잘 크고 초록 그림만 있는 포인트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위치해서 예쁘게 키울 수 있고요. 키우기도 아주 쉬운 홍지리입니다. 자, 다육이과의 파라솔, 그 다음에 벵갈, 벵갈이 아니라 요게 벵갈이고 얘는 떡갈 꿈나무 작은 거, 얘는 댑싸리, 댑싸리 잘 키워서 또 되면 얘가 이제 그게 되는 거예요. 잎사귀가 없어지고 대만 남으면 빗자루로 만들 수 있는 댑싸리. 선빌 코스모스처럼 생겼고요. 란타나는 여전히 꽃이 이쁜데요. 란타나는 칠변화라고 일곱 가지 색으로 변하는 꽃 색깔을 표현한 이름도 있습니다. 란타나하고 칠변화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얘도 허브과인데요. 얘는 어, 유일하게 먹지 못하는 허브 종류에 속해요. 독성이 있어서. 그래서 집에서 키우실 때는 고양이, 뭐 강아지 등은 좀 조심해서 입에 들어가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채송화. 페어리스타가 굉장히 꽃 중에 나무처럼 크기 때문에 가격대도 있고 오래가는 꽃이에요. 페어리스타. 그 다음에 휘가스 룸베르타. 아우, 어려운, 어려운 이름인데 꼭 이 나무를 보면은 꼭 저기 같아요. 오동잎. 오동잎 한 잎 두 잎. 채연 씨의 오동잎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어, 너무 많아가지고 어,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요거는 골프 모양의 조형 어, 인테리어 소품인데 여기다가 하트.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짠. 이제 정리하는 단계. 정리하는 단계로 가야지 이제 우리가 많은 화초들을 구입해서 키워보고 판매하고 그런 단계인데 제 작품이 이렇게 숨어 있네요. 정리하는 단계라서 멋진 민새아트꽃을 꾸며보도록 노력하고요. 지금은 비수기라 손님이 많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할 일이 많고 정리를 해야 될 게 많고 생각이 많아서 실행에 옮겨서 예쁘게, 아, 이거는 다육이가 지금 비가 와서 이게 물을 안고 있네요. 물을 머금고 있어요. 근데 다육이가 물을 많이 먹으면 안 좋으니까 물을 좀 버려주면서, 버려주면서 빛을 또 보이는데.